네. 갈라디아서 십일 장에서 이제 아 십일 장이래요. 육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인데요. 어, 우리 육 장 십일 절 이거 이제 끕시다. 이거 괜히 바들대니까 우리 아예 포기를 싹 포기를 하고. 아 근데 잠깐만요. 두 가지 그림만 보면 돼요. 두 가지 그림만 얘가 잘 버텨주면 되는데 하나 넘겨주시면 어, 봅시다. 짠! 이거 뭔지 아세요? 아, 짜잔! <laughs> 이거 뭐, 뭐, 뭔지 아세요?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슬픔의 삼각형. 아, 이래도 뭐, 아, 아는 척? <laughs> 영화, 어, 영화. <laughs> 맞아요. 칸을 탔나, 뭐를, 아카데미인가 어쨌든 최근, 기생충 탄 거면 아카데미구나. 아카데미 기생충 다음에 탄 거예요. 이게 이거 요, 요 장면 하나랑 또 하나 더 그림만 보면 돼요. 이거 누구 발일까요? 오케이, 맞아. 거기야. 강수진 맞나? 김수진? 오케이, 됐어. 이제 끄면 돼요. 이제 됐어. 역할을 잘했어. 예, 오케이. 네, 이제 그거 이제 이따가 나올 때 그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네. 어, 우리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직접 이렇게 큰 글자로 적습니다. 이거 누가 한 말이에요? 바울이. 그러니까 이 앞에는 바울이 말을 하면 대신 글을 받아 적는 사람이 적었어요. 그게 옛날에 편지 쓰는 방식이었어요. 며칠 동안 막 난상 토론처럼 토론을 열심히 한 다음에 그러면서 그 편지 받아 적을 사람하고 그 다음에 다 정리가 되면 그때 바울이 이제 내가 편지 쓸게 하면서 쫙 불러주면 그대로 쓰다가 좀 쉬었다가 다시 쓰다가 그렇게 썼는데요. 편지를 갈라디아서를 갈라디아서뿐만 아니라 많은 편지를 그렇게 썼는데요. 이렇게 바울이 직접 등판하는 거예요. 보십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직접 이렇게 큰 글자로 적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강조하는 거죠. 본인이 마무리 짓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폐회 예배에 사실 어울리는 딱 그런 구성인데 뭐라고 했나? 우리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체의 겉모양을 꾸미기 좋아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으라고 강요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받는 박해를 면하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 그래서 십자가 때문에 받는 박해란 게 있다. 그게 싫어서 할례 받으라고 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 장 십일 절, 우리 오 장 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아직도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아직도 박해를 받겠습니까? 그렇다면 십자가의 거리낌은 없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십자가를 전하니까 박해를 받는 거다, 핍박을 받는 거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십자가의 거리낌, the offense of the cross, 이걸가 이 거리낌이란 말이 그 헬라어를 보면 스캔들 있잖아요. 스캔들, 스캔들. 그거의 어원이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 십자가는 scandalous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싫어요. 스캔들 났다 그러면은 어? 우리 캠프장이니까 어? 선이한테 스캔들이 났대. 어? 띠르리 <laughs> 그렇잖아요. 그런 것처럼 스캔들은 사람이 싫어하는 건데 당연한 건데요. 십자가를 싫어하는 이유가 있다. 뭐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내가 바보 같아져서 그래요. 왜 십자가는 복음 뭐라 그러냐면 똑똑한 사람이나 안 똑똑한 사람이나 아니면 나는 출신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나 나는 흙수저라고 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내가 열심히 산 사람이나 열심히 안 산 사람이나 다 똑같다라고 얘기하거든. 뭐가 똑같아요? 내 노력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특히 뭔가 내가 가진 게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혹은 진짜 열심히 사는 사람은 기분 나쁠 수 있어요. 아니, 내가 어떻게 쟤랑 똑같아? 그러니까 기분 나빠요. 그런 사람한테는 되게 기분 나쁜 이야기입니다, 십자가가. 그리고 또한 어, 진보적으로 사고하는 사람은 뭔가 이렇게 뭐 되게 생각하기 좋아하고, 그러니까 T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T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십자가가 되게 싫어, 싫고 이기적으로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네만 맞다 그러거든. 자기네만 진리라 그러거든. 왜 니만 진리야? 나도 생각할 줄 아는데. 그러니까 이게 싫은 거예요. 네, 이 선포가 싫은 겁니다. 기독, 그러니까 십자가만 이야기하는 게. 근데 이게 심지어 이 유대교, 이, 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할례를 지키는 사람들도 싫어한 거예요. 그들이 박해했으니까 사실. 네, 그들이 더 박해를 하죠. 더 핍박하죠. 뭐 예수님 안 믿는 사람보다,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사실 예수님 믿는 사람 별 상관 안 합니다. 생각이 없죠. 근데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데 잘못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핍박하고 그러지. 그리고 복음 또 왜 걸림돌이냐면 착한 사람한테 뭐라고 그러냐면 복음은 착한 사람도 누가 봐도 착하게 살려고 열심히 노력했고 진짜 막 평생을 모아서 대학에 기부하고 그런 사람도 진짜 나쁜 시리얼 킬러하고 똑같이 악하다라고 하거든요.
그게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이제 기, 그 하나님의 기준에 못 미친다는 건데, 근데 누가 봐도 얘는 착하고 누가 봐도 얘는 나쁜데 왜 얘가 동, 같은 취급을 당해야 돼? 그게 기분 나쁜 거죠. 그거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하박국의 한 질문인데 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잘 나가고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 예수님 믿는 나는 왜 이렇게 못 사는 것 같아요? 그게 똑같은 질문이에요, 사실. 이게 그게 걸림돌인 거죠. 하나님은 나도 사랑하지만 쟤도 사랑해요. 왜 나만 사랑해야 돼? <laughs> 그게 기분 나쁜 거예요. 근데 그게 기분 나쁜 거죠. 그리고 또한 어, 어, 특히 종교성이 있고 도덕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한테는 그게 되게 기분 나쁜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박해합니다. 이 말을 하면 싫어해요. 그러니까 십일 절에, 오 장 십일 절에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아직도 할례를 전하면 내가 그래 네 열심히 살아, 그럼 하나님이 보상해 줄 거야 라고 말하고 다니면 내가 어떻게 박해받겠냐. 내가 그런 말 안 하니까 저 사람들이 다 싫어하는 거야 라는 거예요. 열심히 살아, 그럼 보상해 줄 거야. 그런 게 분명히 있습니다. Common grace에서 심는 대로 거둔다 라는 면에서 열심히 살면 그만큼 보상이 있는 게 분명히 있는데 구원에 관련해서는 그게 되지 않아요. 구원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갈 수 있는 정도가 아니니까, 태평양을 못 건너는 것처럼, 조다리를 내가 만들어서는 건널 수 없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싫어하죠. 특히 열심히 믿는 사람은 싫어하죠. 아, 저 날라리들 막 하면서 쟤네들 때문에 내가 막 이상해지잖아 하면서 싫어하죠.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겁니다. 이 똑같은 얘기를 육 장 십이 절에서는 어, 십이 절에 육체의 건명을 꾸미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할례를 받으라고 강요합니다. 그것 때문에 또 뒤에를 보면 이거예요. 십자가 때문에 받는 박해를 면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때문에 너는 되게 이기적이다, 너는 되게 독선적이다, 왜 니네만 맞다고 그러냐 라고 그런 소리들 듣는 거를 피하려고 그래 compromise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십삼 절, 우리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할례를 받는 사람들 스스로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여러분의 육체를 이용하여 자랑하려는 것입니다. 바울 대단하죠. 진짜 진짜 말 그대로 속된 말로 빡친 거예요. 결국 지네들도 안 지키면서 괜히 우리한테 안 지킨다고 뭐라 그래. 그거 왜 그런지 알아? 자기 사람 만들려고, 자기 세력 키우려고. 그런 게 이단이 그런 거 되게 잘해요. 두려움을 줘서 세력 키우는 거. 이단이 부자잖아요. 두려움을 심는 거야. 성금 안 해? 너 그래서 천국 가겠어? <laughs> 이래가지고 그렇게 계속 해가지고 돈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세력을 넓히는 거예요. 그렇게 두려움을 심고 죄책감을 심고 하면 사람의 반응하기, 사람들이 반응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런 거 하는 거다. 여러분의 육체를 이용해서, 우리를 이용해서 자기네들 자랑하려는 거다. 자기네들 캐슬을 쌓고 그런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네. 여기에서 그 이, 이거 아까 본 처음 그 슬픔의 삼각형 그 영화인데요. 거기에서 아까 보면 스타, 스파게티 이렇게 스파게티를 먹고 먹은 이러고 사진 찍거든요. 남자친구는 사진 찍고 그 여기가 모델이에요. 여자 모델, 남자도 남자 모델인데 딱 그게 아, 너무 길, 긴데 어쨌든 되게 재밌어요. 저도 보지 못했지만 저도 이렇게 요약해 놓은 것만 봤는데요. 되게 재밌어요. 칸 영화제 아니 아니 아카데미도 탔고 그래서 작품성과 예술성을 이렇게 겸했다는. 근데 요 요는 뭐냐면요. 그걸 왜 보여주냐면 이렇게 딱 먹는 거를 하고 그걸 딱 찍어요. 그리고 인스타에 올려. 그리고 정작 먹지는 않아요. 바로 버려버려요. 그랬더니 그 같은 테이블에 있었던 되게 부자 노 부부가 왜 그거 안 먹냐고 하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어, 이 사람 인플루언서예요. <laughs> 그냥 사진 찍고 난 이렇게 먹는데도 이렇게 날씬하다? 이렇게 보여주고 염장 지르고 그, 그게 본인의 직업인 거예요. 네, 그런 것. 그러니까 자기도 안 하면서 <laughs> 하는 척하고 무언가 그런 거를 가지고 자랑하려고 하고. 슬픔의 삼각형이라는 거는 요, 요거래요. 요거. 여기에 딱 찡그리면 여기 삼각형 요, 요, 여기가 이렇게 이거 있잖아요. 여기 이게 슬픔의 삼각형이래요. 이게. 그래서 사람은 모두 다 피할 수, 제가 뭐 그, 그 영화 홍보하는 건 아니지만 모두 다 이게 있는데 이거 지으라고 하거든요. 모두 다 아픔이 있는데 아픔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려고 척하면서 사는 거 하는 그 내용이에요. 그, 그 영화는. 그래서 그런 척하면서 살고 그것을 이용하는 게 분명히 있다. 오늘날에도 있죠. 그래서 결국엔 질문이 뭐냐면 인스타 올린 거는 자기의 그런 겉모습과 내가 이렇게 먹는데도 이렇게 날씬하다라고 말하고 싶은 나의 노력을 자랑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사람은 뭐를 나의 가장 자랑거리로 삼나의 질문인 것 같아요. 그 삶인 것 같아요. 나는 뭐를 가장 자랑거리로 삼나? 나는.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질문해 봅시다. 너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뭐니? 그리고 이번에는 한번 옆에 분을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상상입니다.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만약에 내 옆에 있는 사람과 썸을 탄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 사람의 매력 포인트는 뭘까? <laughs> <laughs> 우리 너무 남자 남자. <laughs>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이 사람은 매력을 어필하려고 뭐를 할까? 그게 자랑거리잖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laughs> 사랑의 삼각형. <laughs> 네. 그런 게 자랑거리라고요. 예를 들어 저는 저는 아내를 꼬실 때 피아노 가르쳐 준다 했거든요. <laughs> 그게 그렇게 어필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걸로 가지고 나아가야 됐던 거죠, 저는. 네. 예를 들어 저는 아내한테 내가 농구하는 모습을 봐봐 얼마나 멋있어 라고 절대 말하지 않겠죠. 그런 것처럼 그 자랑거리, 내가 생각하는 자랑거리, 아니면 이 관계 썸남썸녀라면 이 관계를 좋게 하려고 내가 내세우는 자랑거리, 그걸 조금 더 expand 시키면 나는 내 삶에 어떤 것을 가장 자랑거리로 여기나 그거에 내 삶을 올인하겠죠. 그게 직업일 수도 있고, 그게 뭐 학교일 수도 있고, 그게 뭐 어떤 성취일 수도 있고, 그 자랑거리가 뭐냐고 묻는 거, 바로 그거를 묻는 거예요. 나는 뭐를 위해서 사나. 그리고 그 자랑거리를 가지고 심지어 어떻게 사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바르게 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다라는 게 의롭다, 칭의인데 그거는 곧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게 똑바로 정리가 된 거니까 그거를 통해서 나는 행복하기를 바라고 찾고 사는 거예요. 그게 내가 가장 필요한 거고 그게 있어야 내가 살, 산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 그거를 모두 다 정리하진 않았어도 그거를 가지고 사는데, 그거에 대해서 바울은 뭐라고 대답하냐면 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이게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한다라고 할 때의 의미예요. 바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했습니다. 너 가장 큰 자랑거리가 뭐야? 바울한테 물었을 때 바울이 대답할 수 있는 거는 출신일 수 있어요. 로마 출신이었거든요. 로마 시티즌. 그 당시 로마 시티즌 딱 내밀면 모든 게 감옥에 갈 일도 안 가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가말리엘이라는 그런 학문에서 배운, 뭐 오늘날 치면 하버드에서도 뭐 어디 가장 좋은, 뭐 어쨌든 가장 좋은 거 얼마든지 내세울 수 있는 그거였는데 그거 자랑 안 했고요. 오직 예수님의 그것도 십자가만 자랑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우리가 그렇게 설교 시작했잖아요. 사람들 그렇게 십자가 싫어한다고. 근데 그것만 자랑했대요.
왜 그러냐면 그 십자가 사건 때문에 정말 하나님과 내가 화해가 됐으니까. 그, 그거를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겁니다. 그게 예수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다가가게 되었으니까. 그래서 본인의 노력을 자랑을 안 했다라는 거를 좀 살펴보면, 그쪽으로 접근해 보면, 노력을 자랑, 노력이 왜 자랑거리가 아니겠어요? 내가 열심히 해서 성취한 게. 근데 노력이 자랑거리가 되면 문제가 뭐냐면, 예를 들어 십 년을 연구해서 박사 논문을 냈어요. 엄청 히트를 쳤어요. 뭐 세상을 변화시켰어. 근데 십 년 동안 내가 열심히 노력한 결과로 뭔가 아이디어를 얻어서 했으면 내가 그 다음 십 년 때 요게 가만히 있을까요? 근데 그 다음 십 년에 그 박사님은 훨씬 더 똑똑해져 있어서 얘를 revise 하겠죠. 뭐 결정적으로 바꾸진 않을 수 있어도. 그러니까 더 완벽해질 수 있는 여지가 있단 말이에요. 노력이란 거는. 노력이란 건 그래요. 노력은 시간과 피, 땀, 눈물, 피, 땀, 눈물이기 때문에, 그죠? <laughs> 그거는 얼마든지 나아지는 게 있고 나아지는 게 있으니까 노력을 하죠. 그러니까 그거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완벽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정의상, 단어의 정의상. 그러니까 그런 걸로는 완벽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님이 계시해 준 것, 그것만 자랑하겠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상하게 보는 것도 아는데, 근데 이게 하나님의 모습이니까 The Great Exchange 뿐만 아니라 The Great Reversal, 십자가로 끝나지 않고 부활로 끝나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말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세상의 자랑거리, 세상 자랑 다 버렸네. 그러니까 내가 가말리엘 가문이야, 로마 시티즌이야, 그런 거 별로 다 중요하지 않아. 그런 면에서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그것뿐만 아니라 세상 쪽에 봐도 내가 죽었어요. 쟤는 그 좋은 학벌 가지고 이용해 먹질 않아. 그 좋은 학벌 가지고 로마의 뭐 의원이 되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거 하지 않아. 정말 미친 거 아니야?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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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 그렇게 세상이 세, 내가 볼 때, 그러니까 양쪽으로 이해, 이해되죠? 양쪽으로 죽었다는 거. 근데 왜 그러, 그러냐면 이게 진짜여서 그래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그냥 지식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맞고 아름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바보가 아니고요, 진짜 똑똑해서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 사람은 진짜 똑똑해서 그런 거예요. 아멘. <laughs> 아, 진짜로 뭐가 진짜인지를 봤기 때문에 여기에 올인을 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우리 조던 피터슨 거기 봤는데 제가 정확하게 이해하는지 모르겠지만 대충 맞을 거예요. 제가 이야기하기, 이해하기로는 조던 피터슨, 피터슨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맞죠?
아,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근데 뭔가 하나 계기로 예수님을 믿게 된 걸로 나는 이해하는데 맞아요? 네? 아, 그래, 그렇게. 근데 본인은 막 믿고 그러진 않았었잖아요. 예. 그 뭐 배경은 있을 수 있어도. 근데 아내가 아팠는데 아내가 낫게 되었나? 그게 결정적, 그게 결정적인 계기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보여줬을 때는 예수님을 믿는 상태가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는 믿는 상태인데요. 이분은 하버드 대학 교수님이에요. 오랫동안 가르치고 심리학을 했고, 그리고 YouTube subscriber <laughs> 칠백칠십만 명이에요. 뭐 현재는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 엄청난 인플루언서예요. 그분이 인플루언서인 이유는 그분이 하는 강연에 많은 사람들을 터치했기 때문이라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조던 피터슨 그 현상을 분석하고 그런데요. 근데 그분이 이렇게 하나님을 믿게 됐으니까 너무나 고마운 일인데, 어, 그분의 논리를 따라가다 보면 그래요. 결국에 예수님, 그러니까 그 쭉 보면 그래요. 결국 예수님이란 완벽한 분이고 정말 이분이 대단한 분이고 철저하게 고민하고 삶을 다 바쳐서 치열하게 범프한 결과로 그 고민이 나오는데, 저는 사실 그, 그 조던 피터슨과 로버트 배런 그 두 분의 인터뷰를 보면서 속으로 그랬어요. 맞는 말만 하고 있네. 다 아는 내용이네. 교만한 게 아니고요. 그, 그렇게 이게 맞는 거예요. 진짜로 맞는 거예요. 복음이 맞는 거예요. 그렇게 막 이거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죠. 이 맞는 게 우리한테 떡하니 왔으니까. 그 진짜 그 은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심정인 겁니다. 그 바울도 막 자기는 너무 자기가 배운 거에 확신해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다녔는데 본인이 틀렸다는 것을 배웠고 예수님이 맞다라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얼마나 확신이 있었으면 사람까지 죽였겠어요. 아무런 죄책감 없이. 우리 그 정도 확신이 있지는 않잖아요. 뭔가 하나에 내가 누군가를 죽여도 될 정도로. 근데 그런 사람이 바뀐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진짜니까. 예수님이 진짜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진짜니까. 그래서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할례를 받거나 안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새롭게 창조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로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십육 절 시작. 이 표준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평화와 자비가 있기를 빕니다. 아멘.
이 말을 하고 사실 끝내도 되는데 뒤에 하나하나 이야기한 거예요. 십팔 절은 그냥 끝! 이거예요. 끝. 끝! 그러니까 이게 끝날 때 이런 말 쓰는 거거든요. 우리 십팔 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 심령에 있기를 빕니다. 그러니까 안녕 하는 거죠. 그러니까 끝이란 거고, 그 위에 말, 이게 중요한데, 이제부터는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나는 내 몸에 예수의 상처 자국을 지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 이제부터 아무도 나를 괴롭혀, 괴롭히지 마십시오. 이 말은 뭐냐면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번역해 놨어요. 아, 나 이제 그만 말하고 싶어. <laughs> 나 이제 말 그만할래. 그 외로, 그 말이에요. 아, 나 이제, 아, 이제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아. 그, 그 심정이에요. 이제부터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마라. 그게 이 말하고 끝날 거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나는 내 몸에 예수 상처 자국을 지고 다닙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그, 그 책에서는 그렇게 썼어요. 베드로가 바울 옷 벗겨서 상처 보여주려고 하는데 안 보여주려고 그래요, 바울은. 왜냐면 네, 너무 강렬한 이미지니까. 근데 결국에는 상처를 벗기고 등을 보여주는데 온갖 상처투성이지요. 채찍에 사십에서 하나 감한, 사십 대 사십에서 하나 감한 채찍이 뭐냐면 사십 대를 맞으면 사람이 죽는데요. 그러니까 삼십구 대를 때린 거예요. 그리고 쉬었다가 다시 삼십구 대 때리고 그런 식으로. 그런 온몸의 상처가 상처투성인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근데 그렇게 상처를 당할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상처를 당해도 될 정도로. 왜? 사랑하니까. 왜? 이분이 진짜니까. 그리고 상처를 오히려 기뻐했어요. 막 사람이 이상해가지고 맞는 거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예수님 때문에 맞는다라는 거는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다라는 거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기도 하지만 아까 말했지만 어떻게 예수님의 상처가 영광이냐고. 그거 우리 조던 피터슨에서 조던 피터슨이 묻고 그 베런 그 주교가 답한 건데, 어떻게 예수님의 희생의 십자가가 가장 큰 찬양이냐고. 예수님이 희생당한 거는 왜 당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세요. 나, 나를, 여러분을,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고 싶어요. 내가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상상할 수 없이 기뻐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정말 진심으로, 뭐 이제까지 다 진심이었지만 <laughs> 네, 어, 하나님이 너를 엄청 좋아한대.
그래서 잃어버린 아들이 딸이 돌아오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고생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죽살나게 죽도록, 실제로 죽었죠. 죽도록 고생하면 아빠가 기뻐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돌아가게 되니까. 그래서 그 고통이 찬양이 되는 거예요. 기쁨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들은 아빠가 좋아하는 걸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고생해서라도 아빠가 좋으면 내가 고생하지 뭐. 내가 이 내, 나의 가장 큰 기쁨은 내 아빠가 가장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 내가 고생하는 거죠. 희생하는 거죠. 그래서 내 고통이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여기로 뭐냐면 내가 받은 상처, 예수님 때문에 받은 거니까, 예수님 때문에 오해받은 거고, 예수님처럼 사랑하려고 하다가 어렵게 된 거고, 그러니까 그 상처는 영광이 되는 겁니다. 이게 나, 나 좋겠다고, 내가 이 사람한테 인정받고 사랑받겠다고 사랑한 게 아니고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사랑한 거니까 거기서 오는 상처들은, 고통들은, 아픔들은, 스트레스들은, 눈물들은 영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티그마, 나는 예수의 상처 자국을 내 몸에 지니고 다닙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자유 있는 자는 <laughs> 여기 이쪽으로 가요. 왜냐하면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하니까. 근데 이게 willingly 하는 거거든요. willingly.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 그렇게 충만하니까. 그래서 마더 테레사, 그런 면에서 성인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본인을 그렇게까지 희생하면서 뭔가를 사로잡혀서 사는 사람들. 근데 거기도 이야기하지만 우리 모두 다 그거에 영웅적인 삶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아멘? 네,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가 따르는 이분은 보통 분이 아니거든요. 그리스도는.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그리스도인으로 영웅적인 삶으로 부름을 받았어요. 사랑하는 삶, 그리고 살리는 그 삶으로. 그래서 그 모험이 우리 앞에 펼쳐진 거예요. 쉬운 인생 아닙니다. 여기도 절대 쉽다고 하지 않아요. 여기서 무슨 예수 믿으면 돈 잘 벌어 그런 말 하지 않잖아요. 결론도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쉬운 거는 아니나 가능한 거고 영광스러운 거고 그게 가장 가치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반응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